안녕하세요. 서학개미 투자자 여러분. 모여라 서학개미입니다. 요즘 AI 열풍하면 다들 엔비디아만 떠올리시죠? 하지만 말이죠. 그 화려한 무대 바로 뒤에서 AI 칩 생산의 모든 과정을 가능하게 만드는 진짜 숨은 주인공이 있습니다. 바로 울트라 클린 홀딩스, ticker로는 UCTT인데요. 오늘은 이 반도체 공급망의 핵심 플레이어가 과연 AI 시대의 새로운 투자 기회가 될 수 있을지 그 빛과 그림자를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본격적으로 시작하기 전에 이 질문부터 한번 던져볼게요. 모두가 엔비디아, AMD 같은 이름난 기업에만 집중할 때 그들의 성장을 묵묵히 뒷받침하면서 조용히 크고 있는 그런 회사가 있다면 어떨까요? 오늘 우리가 살펴볼 바로 이 UCT가 그 질문에 대한 하나의 답이 될 수도 있을지 지금부터 그 가능성과 위험 요인들을 샅샅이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파트입니다. UCTT, 과연 숨겨진 챔피언이 맞을까요? 많은 분들께는 좀 생소할 수 있는 이 ticker 너머에 대체 어떤 핵심 사업이 있는지, 반도체 생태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지부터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겠습니다. 울트라 클린 홀딩스. 이름 한번 보세요. 울트라 클린. 말 그대로 아주 깨끗하게 만든다는 건데요. 이게 반도체 공정에서는 정말 생명과도 같거든요. 2002년에 세워진 이 미국 회사는요, TSMC나 인텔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최첨단 칩을 만들 때 꼭 필요한 핵심 부품이랑 초고순도 세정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그러니까 반도체 수율을 결정하는 보이지 않는 전쟁터에서 가장 중요한 무기를 공급하는 그런 기술 기업인 셈이죠. UCT의 사업 구조는 아주 명확하게 두 개의 기둥으로 서 있습니다. 첫 번째는 제품 사업인데요. 반도체 생산 장비에 들어가는 아주 정밀하고 복잡한 부품들을 직접 만들어서 납품하는 거예요. 그리고 두 번째는 서비스 사업. 반도체 생산에 한 번 쓴 부품들은 아주 작은 오염물질 하나만 있어도 수율에 치명적이거든요. 그래서 이걸 원자 단위까지 깨끗하게 세정하고 분석하는 초고순도 클리닝 서비스를 제공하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맞물려 돌아가면서 아주 안정적인 수익을 만들어내는 구조입니다.
자, 여기서 진짜 중요한 투자 포인트가 나옵니다. 여러분, UCTT가 AI 알고리즘을 만드는 회사는 아니에요. 하지만 엔비디아의 그 비싼 최첨단 GPU를 만들려면 UCTT의 정밀 부품과 세정 기술이 없으면 아예 불가능합니다. 실제로 AI 관련 수요가 벌써 전체 매출의 20%에 육박하고 있다고 해요. 이게 바로 AI 인프라가 깔리면 깔릴수록 UCTT가 조용히 성장할 수밖에 없는 이유인 겁니다.
와, 그럼 이거 무조건 사야 하는 거 아니냐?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겠죠? 자, 그래서 UCT에 투자해야 한다고 주장하는 쪽, 이른바 bull case의 근거는 대체 뭔지 지금부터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UCT의 주가 상승을 이끄는 강력한 성장 동력들을 하나씩 짚어보죠.
첫 번째 근거는 바로 이 강력한 실적입니다. 2025년 3분기 매출 5억 1천만 달러, 시장 예상치를 아주 가뿐하게 뛰어넘었죠. 근데 여기서 진짜 중요한 건 뭐냐면 당시 시장에서는 아, 반도체 업계 이제 좀 둔화될 거야 하는 우려가 컸거든요. 근데 그걸 정면으로 뚫고 이런 성과를 냈다는 겁니다. 시장의 예상을 뛰어넘는 저력을 보여준 거죠. 매출만 좋은 게 아닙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익이잖아요. 회사의 핵심 영업이익을 보여주는 non-GAAP 주당 순이익, 그러니까 EPS가 0.28달러를 기록하면서 시장 기대를 무려 16% 이상 뛰어넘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그냥 물건만 많이 판 게 아니라 비용 관리도 잘해서 돈을 아주 알뜰하게 잘 남겼다는 뜻이에요. 펀더멘털이 아주 강력하다는 증거죠. 실적이 이렇게 잘 나오니까 월가에서도 가만히 있지 않겠죠? TD 카우엔이나 니뎀 같은 주요 투자은행 애널리스트들이 바로 UCT의 투자 의견을 매수로 올리고 목표 주가를 35달러로 제시했습니다. 시장 전문가들도 이 회사의 성장 가능성을 아주 높게 보고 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회사가 직접 행동으로 보여줬습니다. 2025년 11월에 무려 1억 5천만 달러, 우리 돈으로 약 2천억 원에 달하는 엄청난 규모의 자사주 매입 계획을 발표했어요. 이게 무슨 신호겠어요? 바로 경영진이 지금 우리 회사 주가 너무 싸다, 우리 회사의 미래는 훨씬 밝다고 시장에 외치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아주 강력한 자신감의 표현이죠.
자, 지금까지 UCTT의 아주 밝은 면을 집중적으로 봤습니다. 실적도 좋고 시장 평가도 좋고 주주 친화 정책까지 완벽해 보이죠. 하지만 신중한 투자자라면 언제나 동전의 뒷면을 확인해야 합니다. 지금부터는 UCTT가 가진 잠재적인 위험, 즉 베어 케이스를 아주 냉정하게 분석해 보겠습니다.
세 번째 파트, 바로 경고 신호, 리스크 요인들입니다. 이 장밋빛 전망 뒤에는 과연 어떤 잠재적 위험들이 숨어 있는지 투자자들이 반드시 체크해야 할 그림자들을 하나씩 한번 들춰보겠습니다. 가장 큰 위험 신호는 바로 이 회계의 모순입니다. Non-GAAP 기준으로는 분명히 이익을 냈다고 발표했는데 모든 비용을 다 포함하는 공식적인 회계 기준, 그러니까 GAAP으로 보면 여전히 적자 상태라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핵심 사업 자체는 잘 돌아가는 것처럼 보이지만 이것저것 비용을 다 빼고 나면 정작 회사 통장에는 돈이 남지 않는다는 뜻입니다. 이 non-GAAP 이익이라는 게 보통 주식 보상 비용이나 인수합병 관련 비용처럼 실제 현금이 나가지 않는 비용들을 빼고 계산하거든요. 근데 이런 비용들이 계속 쌓이면서 실제 순이익을 갉아먹고 있는 거죠. 이 이중적인 신호가 UCTT의 긍정적인 스토리에 가장 큰 물음표를 던지는 부분입니다.
이런 재무적인 불확실성은 리더십의 불안정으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타임라인을 한번 보세요. 2025년 하반기 몇 달 사이에 핵심 부서장이 그만두고 CEO가 바뀌는 큰 변화가 있었어요. 심지어 회사가 적자인 상황에서 자사주 매입을 발표한 것도 좀 의아한데 결정적으로 내부 사정을 가장 잘하는 사외이사가 대규모로 주식을 팔아버렸습니다.
이 흐름 전체가 회사 내부에 뭔가 불안정한 기류가 흐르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내부 문제만 있는 게 아닙니다. 외부 리스크도 만만치 않아요. 가장 큰 게 중국 리스크죠. 제조 시설의 상당 부분이 중국에 있어서 미중 갈등 같은 지정학적 문제에 아주 취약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 소수의 대형 고객사의 매출이 몰려 있어서 이 중에 한 곳이라도 계약이 틀어지면 실적에 큰 타격을 입을 수 있고요. 특히 반도체 산업은 원래 좋을 때 확 좋았다가 안 좋을 때 확 꺾이는 대표적인 사이클 산업이라는 점도 절대 잊으면 안 됩니다.
자, 이제 기회와 위험 양쪽을 모두 확인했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 서로 다른 정보들 사이에서 균형을 잡고 가장 핵심적인 투자 질문을 던져야 할 시간입니다. 과연 UCTT, 어떤 투자처로 봐야 할까요?
이 표가 바로 UCTT가 가진 딜레마를 한눈에 보여줍니다. 왼쪽에는 AI라는 강력한 순풍과 탄탄한 실적, 시장의 긍정적인 평가가 있어요. 하지만 오른쪽에는 회계적인 적자, 불안정한 리더십, 지정학적 리스크라는 무거운 족쇄가 채워져 있죠. 투자자는 바로 이 저울 위에서 판단을 내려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최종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UCTT는 현재의 리스크를 극복하고 AI 시대의 숨은 승자가 될 저평가된 기회일까요? 아니면 겉보기엔 그럴듯하지만 결국 투자자를 함정에 빠뜨리는 가치 함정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결국 투자자 여러분의 몫입니다. 오늘 저희가 제시해드린 이 양날의 검과 같은 정보들이 여러분의 현명한 판단에 중요한 나침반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분석이 유익하셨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로 꼭 응원 부탁드립니다. 모여라 서학개미는 다음에도 여러분의 성공 투자를 위한 깊이 있는 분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